가장 기본적인 탕수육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빈 그릇을 하나 꺼내고, 아 맞다, 시간도 한번 재볼까요? 감자 전분가루를 들이붓고 탁탁탁 쳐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딱 잠길 만큼만 부어줍니다. 이제 앙금이 되기까지 3분이 걸리니 옆에다가 치워주고 튀김솥에 기름을 따르고 불을 켜줍니다. 그 사이에 소스를 만들어줄 건데 기타 야채들은 다 생략하고 후르츠 칵테일만 사용할 겁니다. 통조림 안에 있는 물을 부어주면 설탕이 따로 필요 없겠죠? 과육도 같이 넣고 여기다가 전분가루 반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여기다가 간장 조금, 식초 조금을 넣고 끓여주기 시작합니다. 반드시 마지막에 불을 켜세요. 그렇지 않으면 전분가루가 다 뭉쳐집니다. 소스가 끓고 있는 동안에 전분 앙금 위에 있는 맑은 물을 버립니다. 그 사이에 정육점에서 탕수육 고기로 썰어가지고 온 고기를 전분 앙금에 넣고 소금도 약간 부어주고 버무려줍니다. 다 버무렸다면 이제 튀겨주면 되겠죠. 튀김이 튀겨지고 있는 사이에 시간을 확인해보니 4분 25초를 넘어가고 있군요. 그렇다면 튀기고 있는 사이에 소스가 어느 정도 걸쭉하게 끓여졌다면 그릇에다가 담아두고 그 다음에는 튀김 상태를 확인해보면서 붙어있는 튀김을 떼어줍니다. 대략 3분 정도 튀겨줘야 되니까 그 사이에 핸드폰을 하면서 쉬어줍니다. 네. 어느 정도 튀겨졌다면 한번 건지고 30초 정도 꺼내준 다음 다시 1분 정도 튀겨줍니다. 다 튀겼다면 건져서 먹어주면 되겠죠. 시간을 확인해보니 7분 59초가 되었네요. 카메라 들고 촬영하느라 시간이 좀 지체가 되었는데 개인 최고 기록은 5분대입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간단하게 탕수육 만드는 방법이 끝났습니다. 좀 디테일한 탕수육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난 탕수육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은 탕수육을 만들 수 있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은 탕수육만 배운 게 아닙니다. 웬만한 중식은 다 배웠다 해도 무방하죠. 웬만한 중국집에서 파는 중식들은 요리 방식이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깐풍기 같은 경우에는 닭고기를 썰어서 반죽에 묻히고 튀겨준 다음에 소스를 만들어서 같이 버무리면 깐풍기가 완성이 됩니다. 깐쇼새우도 똑같이 새우를 반죽에 버무리고 튀기고 소스에 버무리면 깐쇼새우가 완성이 됩니다. 칠리새우도 마찬가지로 새우튀김을 칠리소스에 버무려주기만 하면 칠리새우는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마요네즈와 설탕만 사용해서 소스를 만들어주면 크림새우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소스에다가 탕수육을 버무리면 크림 탕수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튀기고 소스에 버무린다. 패턴이 정말 뻔하죠. 그러니 소스만 만들 줄 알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깐풍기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인 재료인 닭고기부터 준비하면 되는데 인터넷에서 순살 닭고기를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아무거나 사시면 됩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따로 주문하기 귀찮다면 정육점에 가서 닭고기 뼈를 발라달라고 하면 발라줍니다. 어쨌든 닭고기 두 덩이 정도 사용할 겁니다. 적당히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 냉동이다 보니까 전자레인지에 해동을 하겠습니다. 그 사이 전분가루를 볼에 담고 탁탁탁 친 다음에 물을 부어서 전분 앙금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탕수육 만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고기만 다를 뿐이죠. 고기가 해동이 되었다면 물을 따라버린 전분 앙금과 소금을 약간 넣고 버무려줍니다. 그리고 튀겨줍니다. 뭐 어려울 게 있나요? 탕수육 만드는 것과 똑같죠. 이렇게 튀겨지고 있는 사이에 뭘 하면 될지 딱 감이 오시죠? 네, 소스를 만들면 되겠죠. 물을 약간 붓고 간장을 붓고 설탕을 붓고 식초를 약간 넣어서 맛을 끌어올리고 다진 마늘을 많이 넣고 청양고추도 듬뿍 썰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맛을 한번 볼까요? 맛은 딱 간장치킨의 양념 소스 맛이에요. 거기다가 아주 매콤한 맛이 더해진 거죠. 제가 만든 게 단맛이 약간 적어서 설탕을 좀 더 넣겠습니다. 참고로 소스는 간이 좀 세야 됩니다. 그래야 튀김을 버무렸을 때 간이 적당해지거든요. 대충 소스가 만들어졌다면 이제 튀겨지고 있는 튀김을 한번 건져서 30초 정도 꺼내준 다음 1분 정도 2차로 튀기고 다시 건지면 튀김은 끝. 마지막으로 튀김을 소스에 한번 버무려주면 완전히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한다면 가장 기본적이고 간단하게 만들어지는 방식인데요. 만약에 나는 간단함보단 맛이 최우선이다 싶으면 만들고 있던 소스에 굴소스와 파프리카를 잘게 찹을 내서 소스에 넣고 파프리카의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면 굴소스의 감칠맛과 파프리카의 향이 훨씬 중식스러운 풍미가 맛을 한껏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자, 여기서 나는 닭고기가 싫다, 또는 닭고기를 구하기 힘들다 싶다면 돼지고기를 사용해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깐풍기가 아니라 깐풍육이 됩니다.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중식 메뉴 마지막 글자가 탕수육에 육으로 끝나면 돼지고기를 사용한다는 것이고, 깐풍기처럼 기로 끝나면 닭고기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유린기, 라조기는 닭고기를 사용한다는 것이겠죠. 추가로 샤 혹은 새우가 들어간다는 것은 새우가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새우가 들어가는 중식을 한번 해볼까요? 간단하게 시장에서 새우를 산 다음에 물에다가 한번 헹궈주고 껍질을 하나하나씩 까주고 이쑤시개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그냥 냉동새우를 쓰세요. 그게 정신건강에 좋을 겁니다. 냉동새우를 그릇에 담은 다음에 전자레인지 해동 모드로 돌리고 그 사이에 늘 해왔던 것처럼 전분 앙금을 만들어줍니다. 새우가 해동이 다 되었다면 물을 따라버린 전분 앙금에 새우를 그대로 넣고 버무려도 좋겠지만 계란 흰자를 넣고 버무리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계란 흰자를 넣고 안 넣고의 차이점은 크게 맛과 식감입니다. 식감은 꽤나 부드러워지고 맛은 상당히 고소해집니다. 그 고소한 맛이 새우와 상당히 잘 어울리죠. 하지만 그 맛이 때로는 굉장히 느끼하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머리 띵하는 그 느끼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디까지나 사람마다 느끼는 맛이 다르기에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어쨌든 새우와 소금을 적당히 넣고 잘 버무려주면 앞선 튀김의 패턴과 똑같습니다. 한번 적당히 튀기고 잠시 건져놨다가 다시 2차로 튀겨주면 됩니다. 그 사이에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냄비에 물 약간 넣고 간장을 넣고 설탕을 적당히 넣고 다진 마늘 왕창 넣고 케첩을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넣게 되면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양념치킨 소스의 맛이 됩니다. 근데 내가 아는 양념 소스와 조금 뭔가 맛이 다른데? 그건 케첩을 덜 넣었거나 다진 마늘을 소심하게 넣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케첩과 마늘은 왕창 넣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딱 끝낸다면 양념치킨 소스인데 추가로 굴소스와 두반장을 넣게 되면 깐쇼새우의 맛이 납니다. 또한 소스에 이것저것 야채를 넣는 게 많은데 깐쇼새우 특성상 소스의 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야채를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굉장히 적습니다. 나는 기본 재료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그냥 양념새우가 되는 거고, 굴소스와 두반장 또는 기타 야채들이 있다, 또는 구매할 의향이 있다. 그렇게 되면 깐쇼새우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 여러분들의 냉장고 속 사정과 요리하고자 하는 그 의욕을 잘 타협해서 만들어 먹으면 됩니다. 어쨌든 소스에 튀겨진 새우를 넣고 적당히 잘 버무려주면 이렇게 깐쇼새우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칠리새우를 만들어 볼까요? 칠리새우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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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합니다. 얼마나 간단하냐면요, 방금 만들었던 깐쇼새우의 소스 부분에서 칠리 소스를 넣으면 칠리새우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어느 순간부턴가 칠리새우와 깐쇼새우는 같은 음식이 되었습니다. 깐쇼새우가 칠리새우이기도 하고 칠리새우가 깐쇼새우이기도 한다는 소리입니다. 또 되짚고 파헤치다 보면 할 얘기가 너무 방대하게 많아서 이쯤에서 설명을 생략할게요. 그런데 칠리새우라는 타이틀이 뭔가 아쉽더라고요. 칠리소스와 새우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이걸 깐쇼새우로 무마하기에는 뭔가 아쉬워서 저만의 칠리새우라는 타이틀에 니값을 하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달궈진 팬에 버터를 넣고 다진 마늘을 많이 넣고 칠리소스를 잔뜩 부어주면 됩니다. 이제 잘 볶아진 소스에 새우를 넣고 한번 섞어주고 접시에 이쁘게 잘 담아주면 저만의 칠리새우 레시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버터와 마늘의 향과 칠리소스의 달콤함이 조화가 끝내줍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 크림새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설탕을 팬에 들이붓고 그 다음엔 마요네즈를 왕창, 아이고 마요네즈가 좀 적네요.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설탕을 좀 버려야겠네요. 자, 이제 대충 버무리고 적당히 잘 버무려졌다면 그 다음에 불을 켜서 설탕 알갱이를 딱 녹일 정도만 달궈줍니다. 너무 오랫동안 달궈주면 마요네즈의 기름이 분리가 되니까 조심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선택사항인데 레몬즙을 넣게 되면 좀 더 고급스러운 맛이 살아납니다. 식초를 넣어도 상관없겠지만 레몬즙을 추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새우를 넣고 버무려주면 끝! 이렇게 하면 크림새우가 완성이 됩니다. 생각보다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왜 크림이 안 들어가냐고요? 이걸 뭐랄까, 원조 까르보나라에는 크림이 원래는 안 들어가듯이 붕어빵엔 붕어가 안 들어가듯이 저한텐 친구가 없듯이 뭐 대충 이런 논리 아닐까요? 어쨌든 깐쇼새우, 칠리새우, 크림새우 이렇게 세 가지 요리를 했습니다. 아, 잠깐만요. 세 가지 요리가 아니라 크림 소스에 탕수육을 버무리면 크림 탕수육이 되는 거고, 칠리새우 소스에도 마찬가지로 닭고기나 돼지고기 튀김을 버무리면 되고요. 깐쇼새우에 탕수육을 버무리면 깐쇼육이 됩니다. 그러니 아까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의 상황을 잘 고려해서 만든다면 무궁무진한 레시피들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은 유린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린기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기자 돌림이니까 닭고기를 사용하겠죠. 아까 사용하다 남은 닭고기 한 덩어리를 사용하겠습니다. 닭고기는 해동 후 가능한 닭껍질을 제거해 주시는 쪽이 식감과 맛이 깔끔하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덩어리가 커서 두 덩이로 나누겠습니다. 가능한 두께는 얇게 해주세요. 큰 그릇을 준비하고 고기를 담고 전분가루를 약간 부어준 다음 전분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버무려줍니다. 그 다음에 또 한번 전분가루를 부어줘서 다시 한번 버무려줍니다. 대충 이런 비주얼이 나올 때까지 말이죠. 그 다음엔 뭐 뻔할 뻔짜죠. 튀겨줍니다. 늘 그래왔던 것처럼 두 번 튀겨주면 되겠죠. 튀기고 있는 사이에 큰 접시를 꺼내고 양상추를 뽀개어서 대충 이렇게 길쭉하게 플레이팅을 해줍니다. 그 사이에 소스를 만들 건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물을 약간 담은 컵에 간장을 적당히 들이붓고 그 다음엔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적당히 부어줍니다. 참고로 설탕을 사용해도 좋지만 설탕 알갱이가 씹혀서 가능한 액상 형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소스의 가장 큰 포인트인데요. 청양고추를 정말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정말 매콤 짭짤 달달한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많이 매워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기분 좋을 만큼 알싸하게 매운 정도입니다. 자, 이제 다 튀겨진 닭고기를 도마에 올려놓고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튀김을 양상추에 올려서 소스를 이렇게 뿌려주면 완전히 끝나게 됩니다. 유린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엔 라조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라조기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닭고기를 사용하겠죠. 닭고기를 사용할 경우 방금 전에 깐풍기를 만들었던 것처럼 똑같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전분 앙금을 만들고 고기를 자르고 버무린 다음에 두 번을 튀기면 되겠죠. 하지만 저는 라조기가 아니라 라조육을 만들 겁니다. 지금 냉장고 속 상태를 보니까 닭고기는 얼려져 있어서 상관이 없는데 한번 해동을 한 돼지고기가 있어서 당장 써먹기 위해 라조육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돼지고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덩어리로 썰어서 사용해도 되겠지만 미리 탕수육용으로 썰어둔 게 있어서 그냥 탕수육처럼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어차피 중국집마다 튀기는 방식이 탕수육처럼 튀기거나 덩어리로 튀기거나 너무 제각기여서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거나 늘 해왔던 것처럼 전분 앙금에 소금을 넣고 버무려서 두 번을 튀기겠습니다. 늘 그랬던 것처럼 튀겨지고 있는 사이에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파 하얀색 부분을 세로로 반으로 썰어주시고 그 다음엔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그 다음에 피망이나 파프리카를 사용하면 되는데 참고로 피망과 파프리카는 마냥 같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피망은 좀 더 고추의 향이 강하고 당연히 맵지는 않고요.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단맛이 강하고 색깔이 더 화려하죠. 근데 뭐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으니까 둘 다 같은 용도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아, 피망이 좀 더 저렴한 건 있긴 하겠군요. 어쨌든 피망과 파프리카를 적당한 크기로 대충 썰어주세요. 저는 정갈하게 써는 것보다 대충 써는 게 좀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엔 표고버섯, 이걸 편으로 썰어주고 팬을 꺼내서 고추기름을 준비한 다음 뜯다가 손잡이가 이렇게 됐는데 간혹가다가 이럴 경우가 있죠. 이럴 땐 간단하게 포크를 꺼내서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지렛대의 원리를 응용해서 이용하면 이렇게, 아이고, 원래는 이게 잘 됩니다.
<laughs> 이건 진짜 예상 못했다. <laughs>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
그래서 돌려가지고 열려고 했는데 말이죠.
<laughs> 잠깐만요. 이게 안 돌아가네? 이거 어떻게 열지?
포크를 사용하면 되겠지 했는데 그냥 다시 사오겠습니다.
그렇지.
네, 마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고추기름을 팬에다 듬뿍 부어주고, 참고로 파는 고추기름은 생각보다 정말 별로예요. 가능한 고춧가루를 볶아서 바로 사용하는 게 좋겠지만 귀찮다면 어쩔 수 없겠죠. 어쨌든 다진 마늘도 듬뿍, 그리고 보통 향을 위해서 생강을 많이 넣는데요. 생강은 보통 없으니 생략을 하겠습니다. 적당히 볶아주다가 방금 썰어뒀던 걸 다 때려박아 둡니다. 그 다음에 굴소스를 적당히 넣고 설탕을 약간 넣어서 맛을 끌어올립니다. 맛을 봤는데 약간 싱거워서 굴소스를 좀 더 넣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분물을 넣어서 걸쭉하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걸쭉하게 만들려다가 국물이 다 사라져가지고 네, 뭐 물을 좀 더 부어주면 되겠죠. 예, 뭐 원래 다들 집에서 이렇게 하잖아요. 네, 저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소스가 다 만들어졌다면 튀겨뒀던 탕수육을 부어놓고 볶아줍니다. 볶은 후 접시에 담아서 이제 먹을 일만 남았죠. 그렇다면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고추를 안 넣었네.
어쩐지 볶을 때 코가 매워야 되는데 맵지 않아서 뭔가 했습니다. 기름에 마늘을 볶을 때 고추와 함께 볶아주면 되고, 더 색다른 매운맛을 원한다면 페퍼론치노를 추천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 전에 한 가지 얘기를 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뺄 건 다 빼버리고 맛의 퀄리티는 최대한 유지를 하려 하다 보니 시간이 오래 걸린 것도 있겠지만 가장 크게 고민한 부분은 중식 레시피들이 같은 요리여도 너무 다양해요. 요리 맛의 기준점이 굉장히 흐려지더라고요. 만약 제 레시피대로 따라 만들었는데 제가 알던 맛이랑 다른데요? 잘못된 거 아닌가요? 또는 제가 현직 중식당 종사자인데요. 저거 저렇게 만들면 절대 안 됩니다. 이와 비슷한 맥락으로 순수한 마음의 피드백도 있겠지만 피드백을 빙자한 악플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었으니까요. 그동안 그런 글들은 웬만하면 차단하거나 삭제를 했으니 아마 여러분들은 못 보셨을 겁니다. 솔직히 악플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저 혼자 감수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제 구독자 수치에 있습니다. 영상 몇 개 만들었다고 왜 70만이나 되죠? 어쨌든 이 수치에 따른 부담감 그리고 책임감, 내가 이 자리까지 올라와서도 이렇게 간단함을 추구해도 되는 걸까? 이렇게 대충 하듯이 보여줘도 되는 걸까? 이렇게 말이죠. 네. 근데 제가 참 어리석었던 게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니 제 영상의 본질은 요리 레시피만을 알려주는 게 아닌 요리는 쉽다, 정말 별거 없다, 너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요리를 할 마음을 일깨워 주는 거더라고요. 시작이 반이란 소리가 있듯이 시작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그 의욕, 즉 그 절반을 선물해주고 싶었고 나머지 절반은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통해서 채워주길 바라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레시피의 정량을 적어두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기도 하고 그 다름을 존중해주고 싶었으며 또한 실패를 통한 경험치는 무시 못하기에 그 시행착오 속에 있는 경험을 얻었으면 하기도 했습니다. 아까운 시간 지루한 얘기 죄송했습니다. 여튼 저튼 쨌든 마치겠습니다.